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띠링띠링.
사파에서 사 일차, 아니 베트남 여행 사 일차 사파에서 마지막 날 아침입니다. 베트남도 오늘이 마지막 날입니다. 어제 안개 때문에 못 봤던 사파 저 부처님, 오, 여기서 보입니다. 참고로 이 사파가 해발 이천이백 미터 고지에 있는 도시인데요. 거기서 저 판시판까지는 천 미터를 더 올라가야 됩니다. 한 천 미터 이상. 그래서 저희가 대략적으로 한 어제 삼천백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인도차이나에서는 가장 높은 동네고, 저쪽에 이쪽에 깍깐마을, 그 깍깐마을, 아, 이제 갔다 왔다고 이제 보입니다. 아, 판시판 오늘 올라가는 그 빅시아랑 현 부럽습니다. 오늘 올라가면 좋, 위에 경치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아, 조식 부시러 왔습니다. 자, 오늘은 어제랑 뭐 크게 다르진 않은데, 와우, 고수 좋아하는 고수형. 나는 고수 안 좋아하는 하수. <laughs> 여기는 이제 하노이 가는 길에 있는 고속도로 휴게소인데요. 야, 정말 한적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을 가려면 우리나라처럼 그냥 가는 게 아니라 돈 내고 가야 됩니다. 아, 그나저나 오늘 좀 전에 판시판에서 저기 빅씨한테 카톡이 왔는데요. 아, 다시 겁나 좋대요. 아, 부러워 죽겠습니다. 아, 어제 날이 좀 흐려서 너무 아쉬웠는데 뭐 그렇답니다. 부럽습니다. 아이고, 애기 이쁘다. 자, 이제 베트남 하노이 들어왔고요. 다시 여기 노이바이 공항이고요. 여기 공항 바로 앞에 있는 어, 너 이름이 뭐니? 어, 쌀국수집입니다. 자, 쌀국수집. 역시 베트남에 오면 베트남 쌀국수 먹어봐야죠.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앞에서 바로 이렇게 해주시네. 자, 자, 오늘의 점심 베트남 쌀국수에 베트남 이 꽈배기 뭐야? 고수 좋아하는 형님은 계셔가지고 고수도 있네요.
라임.
저는 못 먹습니다.
라임.
자, 이제 마지막 날 점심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베트남 오토바이의 특이한 점, 백미러가 이렇게 하나만 있거나 백미러가 없는 애들이 되게 많아요. 오토바이가 한마디로 뒤를 안 보고 다닌다는 소리죠. 여기 있으면 진짜 클락션 소리가 우리나라에서 상상도 못할 정도예요, 진짜.
백밀러 다 뛰어간대.
어, 그러니까 백미러 다 뛰어간다고. 참 대단한, 참 재밌는 일입니다, 참.
아직도 얼근덜근.
그리고 이 동네는 그냥 되게 무단횡단하는 게 되게 자연스러워요.
어우, 얼근덜근하다. 와.
문제는 뭐 사고도 안 나.
아, 이게 나 이게 이게.
분명히 저 뒤에 육교가 있는데. <laughs> 신기한 일입니다, 진짜. 우리나라 한 구십 년대 후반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야, 아직도 입이 얼근덜근하네.
확실히 하노이 오니까 더워요. 엄청 더워요. 아, 역시 사파. 사파가 시원한 동네였어.
주머니에 넣고 간다.
자, 여기는 되게 신기한 게 일 차선은 구십 킬로미터고 이, 삼, 사 차선은 팔십 킬로미터예요.
아, 백 킬로미터로 달리는데. 팔십 킬로미터?
일 차선이 추월 차선이니까 속도를 조금 더 낼 수 있게 이렇게 유도리를 발휘한 것 같습니다. 한국에도 좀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또 신호등이 그 파란 이 운전자 신호등에도 옆에 시간이 이제 적혀 있어서 그게 이제 몇 초가 내가 몇 초가 남았는지가 이게 보여요, 신호등에서.
구십, 구십, 팔십, 팔십, 칠십이네. 오토바이 칠십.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막 주황불이 바뀔까 말까 바뀔까 말까 조마조마하게 안 넘어가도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건데.
페인트 칠한 건 아니죠? 페인트 칠한 게 아니야.
자, 여기는 베트남 하노이에 있는 성요셉 성당이고요.
물때.
이 성당은 지금 지어진 지가 한 백 년이 넘었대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프랑스 식민지 시절에 만들어진 성당이라고 합니다. 특이하게 이 카톨릭은 각 지역마다 이렇게 거기를 관할하는 교구가 있는데, 여기는 바티칸 시국에서, 바티칸 시국에는 교황청에서 관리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지금 요 국기가 안 펼쳐져서 그런데 요 바티칸 시국 국기입니다. 성당 주변에 사람들도 되게 많아요. 성당이 지금 현재는 안에는 못 들어가게 이렇게 문으로 막아놔서 밖에서만 봐야 합니다. 저기 지금 가운데 저기 계신 분이 성요셉 성인이십니다. 요셉 성인.
자, 여기는 베트남 시내 장티엔 거리라고 합니다. 여기에 베트남에서 가장 오래된 아이스크림 가게입니다. 그래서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왔고요. 이따가 아이스크림 보고서 다시 찍겠습니다. 자, 메뉴는 이렇게 바가 있고 콘이 있습니다. 저는 좋아하는 바닐라 콘. 아, 녹차 아이스크림인데, 어, 우리나라 나뚜루 녹차보다 조금 밍밍하긴 하지만 그래도 맛있습니다. 아내가 너무 시끄러워서 밖으로 나왔습니다. 베트남은 이거 이제 대한민국이었으면 너, 너는 벌금에 벌점이었다. 베트남은 이렇게 운전자 신호등에도 이렇게 시, 시간이 달려있어서 참 이거 마음에 들어요. 이거 언제 바뀔지 몰라가지고 맨날 이 신호등 앞에서 꾸벅꾸벅 대는 것보단 낫지 않겠어요? 길 한복판에서 웨딩 사진이라니, 총각 앞에서. 아, 갑자기 화가 막, 없던 화가 막 치밀어 오릅니다. <laughs> 여기 베트남 오페라 하우스고요. 어, 일단은 내부 진입이 안 돼서 여기도 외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나저나 오토바이 진짜 많네. 아따. 여기는 뭐 클락션이 뭐 그냥 적어요. 그냥 뭐 나 지나가유 이 뜻입니다. 빵빵빵빵 나 지나가유. 여기가 탕롱 황성이 황성이고, 여기는 이제 그 지하 벙커, 이제 어, 지하 벙커 가는 길입니다. 오. 여러분, 저 여기서 입국 컷 당했습니다. <laughs> 어, 오케이.
Em cũng đi qua đây luôn à?
아, 입국 컷이라니. 아, 가이드님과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우리 가이드님 정말 예쁘세요. 엠넷남. <laughs> 이 베트남어로 예쁘, 예쁘다 이겁니다. <laughs> 자, 이제 황궁으로 요렇게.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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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건 무슨 저거 같은데 그냥 비피알하고. <laughs> 여기도 젊으신 분들이 인, 인, 뭐라 하지? 인생샷? 인생, 인, 아, 왜 발음이 안 되냐? 인생샷 건지려고 열심히 사진 찍고 계시네요.
하도 올려가지고 애들이 화장이 안 받아.
자, 황궁 안으로 이제 들어왔습니다. 어우, 열심히 잘 뛰어다닙니다. 화이팅! <laughs> 우리 베트남의 미래들. 저는 이제 대한민국의 미래는 아닌 것 같고. <laughs> 어? 청설모다. 청설모. 야. 어, 청설모. 야, 역시 여기 베트남 엠지들 사이에서 인, 인생샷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아유, 어떻게 다들 이쁘냐?
정각을 세우고 그랬던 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종 만드는 것도 중국 우리나라 비슷한 거죠.
자, 저쪽에도 지금 뭔가 있나 봅니다. 사람들이 겁나 많은데 다 애들인 것 같은데? 뭐 소풍 왔나? 뭐 그런가 봅니다.
이러면 우리 지금 옛날에 보셨잖아요.
응,
벙커 계단이 꽤 깊네요.
아, 이거 좋네. 이건 벙커야, 벙커, 군인 벙커. 전쟁 가서 신고했는데. 전쟁 가서 신고했는데.
내려오면
음, 거기 가서. 아까 그 사진이 여기네.
어? 어.
여기서 보시면 이 벽 두께가
벽 두께가 한 뼘, 두 뼘이에요.
이게 보통 청동 밀락 구조로 돼 있죠.
이쪽으로.
음, 빌라는.
지금 택시인 거예요?
아니야, 없대. 하나도 없대.
저기 있는 거 다 가짜예요.
저, 저 모닝도 덕지덕지 붙어있는.
다 가짜. 아니, 다 가짜.
전부 다 다 가짜.
아, 그래요?
서 있잖아요.
아, 그냥 돌아다니는 애들 중에.
아, 여기 이거 뭐예요?
<laughs> 머리 이렇게 머리
조심하라고.
무조건 오토바이가 선두야.
가까이.
무조건 오토바이가 선두야. 앞으로 다 나가.
<laughs> 오토바이 겁나 많어.
앞으로 다 나가잖아.
야, 오토바이.
저희가 이뻐.
야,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살벌하다, 살벌해. 살벌하다.
차보다 오토바이가 더 많은 동네.
하나, 하나투어 리뷰나 이제 나중에
<laughs> 자, 이제 마지막 식사입니다. 마지막 식사입니다. 이제, 이제 마지막 날 메뉴는 해물 순두부. 여기, 아, 이거 다 드셔야 돼.
우리, 우리 거잖아.
자, 이 하노이라는 맥주인데요. 역시 하노이에서 하노이 맥주. 근데 지금까지 먹어본 뭐 사파 맥주, 하이네켄 맥주, 사이공 맥주 중 하노이 맥주 중에 하노이가 제일 잘 맞는 것 같아요. 어, 맛있습니다.
나는 나는
근데 이제 비행기를 타야 하기 때문에 한 잔만 먹고 참겠습니다.
나는 코스야, 나는.
제군들 돌격 앞으로! 돌격 앞으로! 야, 진짜 베트남의 밤거리
어마무시하다.
어마무시하네 진짜. 오토바이, 오토바이 부대.
응.
야, 왜?
아, 거기 조심하라고. 저기 아까 철, 철.
야, 진짜 대박이다 진짜 이거. 여기는 베트남 롯데 타워입니다. 자, 여기는 롯데 타워고요. 지하 일 층에 롯데마트가 있습니다. 일단 고고 고고고. 어, 우리는 저기서 돈 뽑으면 뽑힐라나? 아, 여기 있구나. 이거
뒤도 아프실 거예요. 이제 올라갑니다.
이거
육십오 층? 와.
육삼 빌딩, 육삼 빌딩보다 이
서울 서, 서
오.
층이
엄, 엄청 빨리 올라간다.
어우, 압력이 막.
어.
팔,
이거 서울 롯데타워도 일 분 안에 올라가.
오. 응. 그지? 슉 하고 올라가잖아.
이거 이렇게 해서 쭉 색깔이 바뀌더라, 서울.
위에 보시면
어, 나와.
아, 올라가네. 이렇게 올라가네.
음.
이십삼 층 통과.
자, 안 쓰지?
중간에는 안 서요?
이건 지하고 딱 육 층, 오 층이에요.
어우.
위에는 아파트인가 봐.
음.
그 들어간 입구가 달라.
여기 여기 달라요.
나머지 층은.
여기 똑같아요.
아, 나머지 층은 저 일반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는 거야?
어, 또 달라. 호텔 들어가는 입구, 집 들어가는 입구 다 달라.
이분도 이제,
그래.
음.
이분도 하노이에서 사셨어.
아니, 저는 서울 롯데타워라고 봤잖아요.
여기 아, 저
똑같아요, 여기도.
음.
호텔 있는 이게 이제 롯데 호텔이구만.
야, 순식간에 올라가네.
꼭대기는.
아, 침, 침 새끼면 뻥 뚫려.
아우.
육삼 빌딩보다 높다.
당연히 높지. 메다 삼 미터, 삼육십팔, 삼오십,
아우, 쓰는 거 좀 봐.
이 층이 더 높죠.
이백 미터?
오, 와, 베트남 야경. 오, 오, 대박. 나 이런 거 좋아해. 서울 롯데타워도 좋아하는데. 야, 저 진짜 돌격 앞으로 부대를 뚫고 어떻게 공항 가지? <laughs> 자, 이거 보세요. 여기를 제가 제 발밑은 지금 하노이 상공입니다. 하! <laughs> 여기 신발 벗고 올라와야 된답니다. 자, 여기가 저희 집 안방입니다. 여기가 우리 집 안방입니다. 왜 내가 안 나오니? 여기가 우리 집 안방이에요. <laughs> 야, 베트남 야경을 공개합니다. 오, 베트남 밤바다는 아니고, 와, 이건 겁이 없는 건지 용감한 건지 무식한 건지 미련한 건지 모르겠지만 저는 요런 데가 좋습니다. 진짜 내가 돈만 많으면 진짜 롯데타워 살고 싶다 진짜. 서울 롯데타워는 백이십삼 층이지만 여기 롯데타워는 육십오 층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카페도 있고, 야, 이쪽 야경은 또 다르네. 오, 좋아. 어, 여기도 있네. Hello. Where are you from?
I can say Ukraine and Russia.
어?
<laughs> Ukraine and Russia.
우, 우크라이나? 아, come. Believe me. <laughs> Believe me. 오. I'm South Korea. <laughs> 나나나나나나나.
자, 이제 모든 일정 마치고 이제 노이바이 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하노이 노이바이 공항이고요. 지금 이제 출국 수속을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저희는 오늘도 갈 때도 베트남 항공 여행 이거 비행기 타고 가고요. 열한 시 사십 분 비행기고 내일 새벽 다섯 시 반 도착입니다. 아직 줄이 좀 많이 기다려야 돼가지고 네, 이따가 또 찍겠습니다. 지금 이제 체크인 중인데요. 참고로 베트남 공항은 한국인 가이드가 공항 내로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그 점 미리 확인하시기 부탁드립니다. 지금 이, 이, 이코노미 줄이 너무 길어서 여기 직원이 비즈니스, 비즈니스 줄로 데리고 왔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삼 박 오 일간의 베트남 첫 해외여행이 이제 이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아, 참 금방 갑니다, 시간. 그래도 다음에 또 이런 날이 오겠죠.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에는 이제 낚거나 말거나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영상 마무리 질라고 했는데 황당한 일이 벌어져서 다시 바-, 카메라 켰습니다. 아니, 지금 이십팔 번이 어디냐면요, 여기거든요? 우리 비행기 타는 이십팔 번이 여기에요, 지금. 요, 여기 지금 보면 이십팔 써있죠? 근데 우리 지금 이십팔 번 찾으려고 저 끝에까지 가다가 이상한 거야. 번호가 자꾸 줄어들어. 번호가 늘어나는 게 아니라 줄어들어. 그래서 지금 다시 바꿔하고 있습니다. <laughs> 바보 원, 투, 쓰리, 포. <laughs> 그러면 진짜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아, 두 시간 잃어버리고 갑니다. 오, 내려갑니다.